유월 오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선택과 유기라는 제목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엘리 대제사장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의 만행은 극에 달했습니다. 제사의 제물을 탈취하더니 이제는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까지 하였습니다. 엘리는 자식들의 죄악을 질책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였으나 두 아들은 아버지의 말조차 듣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늙은 엘리는 자식의 범죄에 대하여 더 이상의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에 엄중히 경고하셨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한편 사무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더 큰 은총을 받았습니다. 주의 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기도의 어머니 한나와 아버지 엘가나의 사랑 속에서 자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겠다고 하신 것은 사무엘을 염두에 두고 한 말씀이었습니다. 엘리는 대제사장이라는 최고의 자리와 권세를 가졌지만 그의 두 아들을 믿음으로 양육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보다 자식들을 더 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제물로 아들들을 살지게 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부모 찬스가 통하지 않음을 봅니다. 공의로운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아들들 대신 기도의 아들 사무엘을 택하셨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선택받기를 원하신다면 기도하는 자녀로 양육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찰. 나는 자녀의 허물에 대해 어떻게 양육하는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끊임없는 기도와 사랑으로 자녀를 돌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